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이천이십 년 일 분기 Oil Major사의 그 순이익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Chevron, 아, BP, Shell, 이 Shell은 그 로얄 더치 Shell이라고 하죠. 그 다음에 ExxonMobil, 아, Total사입니다. 아, Oil major는 그 원유의 그 탐사, 아, 개발, 수송, 정제, 판매 사업까지 그 일괄적으로 하는 그 세계적인 그 오일 회사들을 어, 일컫습니다. 아, Chevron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Chevron의 그 이천십구 년 일 분기의 그 순이익 현황은 삼십육억 불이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의 그 일 분기에는 이십육억 불의 그 순이익 그 이익을 그 자랑을 하고 있으며, 그렇지만 뭐 이는 그 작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가 아, 순이익이 아, 저감된 상태입니다. 어, 대단합니다. 이십육억 불을 그래도 이 보리 흉년에 그 순이익을 그 올렸다는 것 자체가. 아, 그래서 그 Chevron은 이천이십 년 연간 투자 금액을 아, 이백억 불에서 약 백사십억 달러로 아, 감축을 한다라는 그 발표도 있었습니다. 아, 다음은 그 영국 계열인 그 BP 회사입니다. 아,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는 아, 순이익이 이십사억 달러를 아, 보았는데, 아, 올해 그 일 분기에는 그 팔억 불로 약 육십사 퍼센트가 전년 동기 대비 아, 감소를 했습니다. 그렇지만 계속 그 팔억 달러라는 엄청난 돈을 그 순이익을 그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그 로얄 더치 Shell입니다. 아, 작년 그 일 분기에는 뭐 오십삼억 달러라는 뭐 어마어마한 그 순이익을 그 달성을 했는데, 아, 올해 그 일 분기에는 아, 이십구억 달러의 그 순이익을 그, 어, 이루고 있습니다. 아, 이는 그 장, 작년 그 동기 대비는 뭐 사십오 퍼센트가 줄었지만 여전히 어, 이십구억 달러라는 그 순이익을 지금 보고 있는, 어, 오일 메이저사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로얄 더치 Shell은 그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처음으로 어, 주주 배당금을 줄이기로 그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. 와, 이놈들 뭐 이십구억 불까지 그 순이익을 달성했는데도, 어, 주주 배당금을 뭐 줄이기로 했다는 게 참 의아합니다. 다음은 그 ExxonMobil입니다. 세계 최대의 그 오일 메이저사이죠. 아, 이천십구 년에 그 일 분기에는 이십사억 달러의 아, 순이익을 달성을 했지만, 아, 올해 일 분기는 아, 마이너스 육억 달러를 아, 기록을 했습니다. 백이십오 퍼센트가 아, 저감이 됐습니다.
아, ExxonMobil은 천구백구십구 년 그 엑슨사와 그 모빌사가 그 합병을 했습니다. 아, 그 후 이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분기 단위 그 순손실을 기록한, 아, 분기를, 아, 맞았습니다. 어, 대단합니다. 이십일 년 동안 계속 그 수십억 불을 이익을 보고 있었던 회사였던 거예요. 아, 다음에 마지막으로 Total사입니다. 아, Total사는 이천십구 년도 아, 이십팔억 달러의 아, 순이익을 그 보았는데 올해는 그 십팔억 달러로 어, 순이익이 좀 줄어들었습니다. 아, 잔, 작년 동기 대비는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아무튼 그 코로나 십구로 상당히 그 세계 경기가 그 침체되었지만, 아, 오일 메이저사들은, 아, ExxonMobil을 제외하고는 계속, 어, 수많은 그 돈을 순이익으로, 어, 지금 그 달성을 하고 있는 대단히 그 놀라운 그 회사들입니다. 고맙습니다.